오늘 읽으신 본문은 하나님의 엄중한 명령입니다. 뭡니까? 일어나 빛을 발하라. 한 번 하고 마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해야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제 이런 내용이 성경에 많이 있어요. 뭐 빛을 발하라, 뭐 또 이웃을 도와라, 선행하라, 또 목표를 세우고 나가라, 하나님 뜻대로 살라, 뭐 막 있어요. 근데 그 말씀을 듣고서 나가가지고 그냥 자기 힘으로 막 해보려고 하면은 그거는 <laughs> 아닙니다. 반드시 거쳐야 될 단계가 있어요. 뭐냐? 누구 힘으로 이 일을 하느냐 하는 겁니다. 자기 힘으로 하면 육신의 모든 것으로 할 거예요. 자기의 지식과 지혜와 또 경험과 이런 거 가지고 그거는 3차원적인 것이고 결론적으로는 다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킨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힘으로만 가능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겠다고 마음을 먹어야 됩니다. 우리 신자들은 보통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나 늘상 경험하는 우리 자신은 굉장히 약하고 힘들어요. 여기 갭이 뭐냐? 여기 이 말씀 하나님이 주실 때도 명령 주실 때도 이스라엘이 거의 막 망해가는 단계에 있을 때예요. 그냥 어둠이 덮친다. 그리고 삶이 힘들다 말이지. 그리고 사람들은 죄악 속에 있다. 그런데 너는 일어나서 빛을 발해야 된다. 제 잘 아는 후배가 어느 날 탄식을 하면서 저에게 고백을 했어요. 한참 전의 얘기인데, 자기 집에 오다 보니까 어떤 애가 매를 맞고 있는데 그 때리는 애는 아주 뭐 조그만 애인데 얼마나 잔인하게 때리는지 그냥 그 넘어진 애를 그냥 밟고 그냥 막 들이 얼굴을 주먹으로 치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그 깔린 애를 보니까 자기 아들이야요. 이게 아버지의 속이 얼마나 뒤집어지겠습니까? 그 때리는 애가 아마 악하고 잔인하게 나가는데 그 매마는 애가 체격이 훨씬 더 크고 힘도 세게 생겼는데 그렇게 짓밟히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신자들을 보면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엄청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늘 삶을 보면 세상 사람보다 더 못할 때가 참 많아요. 아프고 가난하고 눌리고 힘들고 성질 부리고, 가정도 뭐 안 믿는 사람하고 하나 다를 것이 없이 그냥 맨 그냥 힘든 가운데 서로 싸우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 명령대로 하지 않으면 그건 불신자 같은 거예요. 삶이 그렇게 열려집니다. 그러나 자기 힘으로 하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야 된다. 로마서 14장에 분명히 마지막 절에 나옵니다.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선행까지도 자기 힘으로 하는 것은 죄에 지나지 않습니다. 자, 오늘 그럼 1, 2, 3로 나갈 텐데 첫째가 뭐냐면 빛이 아니면 어둠이다 이거예요. 그럼 한번 여러분 마음을 점검해 보세요. 여기 약 빛이 넘치고 있나요? 정말 이 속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나요? 지금? 그러니까 항상 있나요? 그것을 내 노력으로 해서 한다면 그것도 꽝이에요. 정말 하나님의 도움으로 하나님의 것으로 그렇게 채워지고 있느냐? 사실 그렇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 어둠이다. 그러면 내가 지금 하나님 자녀의 삶을 살지 못하고 있고 그 결과는 아주 힘든 거고, 그리고 나중에 가서 보면은 그 모든 좋은 은혜를 가지고도 그 삶은 아무것도 아닌 결과로 끝나고 마는 거예요. 자, 우리가 어떤 존재냐? 하나님하고 같이 있는 존재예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영접하는 사람. 그러니까 세상에 없는 그 성령을 자기 속에 영접한 겁니다. 느낌은 없어도 믿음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영접하는 사람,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주셨다. 하나님이 다시 낳아주셔가지고 두 번 난 사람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 자녀의 권세가 그 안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존재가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가 성전이라고 그래요. 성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에서 성막, 그거는 이동식 성전이지요. 우리가 바로 성막입니다. 이동식 성전이에요. 그 성막 겉에는 이렇게 해달 가죽으로 이렇게 딱, 뭐 볼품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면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 앞에 부분은 제사장들만 들어갑니다. 아무나 못 들어가요. 그리고 그 안쪽에는 지성소, 지극히 거룩한 곳엔 하나님의 법궤가 있고 거기 천사들의 모습이 딱 있는 거예요. 그 법궤 안에 십계명 판이 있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고 거기 하나님이 계시는데 아무도 들어갈 수가 없어요. 우리 몸하고 똑같아요. 우리 영혼에 하나님이 지금 들어와 계시단 말이에요. 지금 하나님과 한 몸 되었다 이거예요. 그걸 경험 못해요. 들어갈 수도 없고 알 수 없지만 분명히 우리 영혼에 하나님 같이 계시다. 우리는 보통 존재가 아니다. 세상을 향하면 우리는 신과 같은 존재. 절반은 하나님 된 사람들이라니까. 그거 알고 계세요? 지성소 바로 앞을 성소라고 그래가지고 그 부분 우리 몸에 비하면 마음과 같아요. 마음은 우리가 경험할 수 있어요. 느낄 수 있어요. 알 수 있어요. 그 지성소에 세 가지 기물이 있죠. 뭐가 있습니까? 성소에, 지성소 바로 앞에 그 텐트 안에 그 휘장이 팍 내려졌는데 아무도 못 들어가는 그 휘장 앞에 금으로 만든 향단이 딱 있습니다. 거기에 향이 끊임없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향은 그냥 올라가는 거지 거기서 막 무릎 꿇고 몸부림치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은 뭐 어떤 분이 얘기하는데 기도할 때 눈물 안 나오면 그 기도가 아니라고. 그 기도는 그런 외형적인 내가 뭐 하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하나님하고 동행하고 하나님 생각하는 게, 그리고 하나님에게 대화하는 게, 저는 한순간도 기도를 중단한 적이 없어요. 비록 잘 때 또는 딴짓 할 때도 하나님하고 같이 있다는 느낌을 놓쳐본 적이 없습니다. 그 연습하시면 다 되는 거예요. 기도는 중노동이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 사랑하는 사람하고 같이 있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내가 당신하고 같이 있는 게 중노동이에요. 그거 사랑이 유지가 되겠어요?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이, 그리고 하나님 생각하는 것이 벌써 내 삶의 급을 올리고 내 정체를 갖다가 하나님처럼 확 올리는, 그래서 하나님 없이 간다고 한다면 난 아무것도 아니라 이거예요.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어떤 상황이 있든 간에, 아무리 힘들건 슬프건 또는 약올르건 그때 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예수님 생각만 딱 하면 벌써 확 달라지는 거예요. 모든 게 즉시 달라지는 거예요. 주 얼굴 배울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그 상태가 된단 말이에요. 그거 된다고요. 그것은 내가 일단 결정을 해야 돼. 아, 나는 주를 생각해야겠다. 왜? 성령이 나와 함께 계시니까 성령과 함께 가야겠다. 예수를 생각만 해도 벌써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향단이 항상 향이 올라가게. 절대 끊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 떡상이 있죠. 거룩한 빵들이 12개가 지파 따라서 다 놓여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말씀이 항상 우리 마음속에 있어야 돼요. 몸 아픈 분은 저가 치료하셨다는 그 말씀을 늘 가지고 계시면서 뭐 약을 먹고 운동을 하고 달라집니다. 돈이 없는 분은 저가 가난하게 부요하신 자로서 가난하게 되시면 나로 하여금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후서 8장 9절을 항상 마음에 품고 일하러 나가보라 이거예요. 돈이 나온다는 거예요. 확실하게. 이게 바로 거룩한 빵이에요. 하나님 말씀. 절대 마음에서 놓지 마세요. 자기 원하는 걸 늘 가지고 있으면 돼. 그냥 아, 주님과 나와 하나다. 이것만 생각해도 벌써 주와 함께 한 몸 된 거룩한 존재요. 빛이 나는 존재요. 바로 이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로 가서 마음부터 밝혀야 된다. 뭐 대단한 일 하는 거 아닙니다. 나가서 큰 일하고 뭐 금식기도 하고 그리고 뭐 전도하고 그게 첫째가 아니에요. 첫째는 이 마음부터 밝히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지금. 여기 기쁨과 감사가 있느냐. 그게 억지로 기뻐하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이 모든 거 다 되는데 내 안에 있어요. 기쁨 그 자체고, 아, 요거 감사합니다. 저거 감사합니다. 자빠진 거 감사하세요. 눈 두 개 다 있는 거 감사하세요. 집에서 쫓겨나지 않은 거 감사하세요. 이런 그 외형적인 감사가 아니라 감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데 하나님 자체가 감사 덩어리고 하나님이 감사 본체예요. 모든 좋은 건 다 어디서 나오니까 나는 감사가 여기 있다. 이 감사를 느껴보자. 하나님 느끼고 그 다음에 감사하기 시작하면 모든 게 감사거리예요. 이게 바로 말씀을 가지고 일어나는 거 아니겠어요? 그 다음에 그 성소에 또 하나 있는 중요한, 지금 오늘 말씀에 바로 적용되는 그 기물은, 여러분 이스라엘 가시면은 그거 나오죠. 일곱 가닥 촛대, 등대. 촛대가 아니라 등대입니다. 기름으로 하니까. 그 성전에는 반드시 그 불이 켜져 있어야 돼요. 그래야 제사장들이 일하죠. 그 불 꺼지면 제사장은 끝입니다. 죽는 거예요, 그게. 이게 무서운 일입니다. 성령의 불이, 그 빛이 항상 여기 비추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는 신자의 삶을 사는 겁니다. 그냥 내 노력으로 착한 일 하려고 그러고 훌륭한 일 하려고 예배하려고 그러고, 예배를 그렇게 하면 무슨 예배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이시니 예배하는 사람은 영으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진리의 말씀으로 해야 되고, 이거 없이 여기 왔다 가면은 형식만 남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마음을, 이 성소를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차게 한다면 세상에 두려울 게 뭐가 있냐고. 그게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명령이 나오는 겁니다. 일어나라. 앉은 자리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네 지금 상태가 일어난 상태가 돼야 된다. 그리고 빛을 발하라. 내가 빛이니까 나를 의지하고, 그리고 이게 빛나라. 얼마나 좋은 말씀이에요. 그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빛을 발하기 위해서 놀라운 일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자기 마음부터 밝히면 돼요. 지금 그 상태가 됐습니까? 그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어느새 어두워지고 약해집니다. 지금 여기 불을 켰다가도요. 그렇잖아요. 새 사람을 입어라. 한 번 입으면 되면 자꾸 입으라고 명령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조금 있다 보면 어느새 벗었어요. 그 옛사람이 그대로 있어요. 그럼 다시 새 사람이 있고 새 사람 반복해서 그 싸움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속한, 아, 돈이 없어 그렇다. 저 사람이 나 괴롭히다. 그 원수가 나를 곤란하게 하고 있다. 이런 그거 외형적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도 있겠지만 그건 2차, 3차이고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라 악령과 싸우는 것이다. 악한 영은 서서히 우리 마음을 어둡게 합니다. 또는 아주 강하게 어렵게 만들어줍니다. 어느 날 병이 암입니다. 이거 몰라서 그렇지 이거 오래 걸린 겁니다. 지금 고혈압입니다. 지금 심근경색입니다. 오래된. 그러나 영적으로 그거 나타날 때 보면 바로 그냥 단번에 망가지는 거예요. 이게 암이 어려운 것 같지만 바로 마귀 역사하고 악령이 탁 들어왔을 때 그 사람은 암 환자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밝히는 겁니다. 아프지요? 힘들죠? 그래서 계속 밝히는 거예요. 단번에 안 되더라도. 그래서 셋째 번 단계로 가서 절대로 쉬지 않는 기도로서 계속 빛이 나야 됩니다. 뭐든지 단번에 되지 않아요. 성경에도 보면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너 큰 민족으로 만들 것이다. 거기서 나와라. 75살의 노인이 나왔는데 75살 옛날도 노인이에요. 너한테 아들을 주겠다. 근데 부인은 벌써 생리가 끝났는데 그 다음에 조금 있다 보면 자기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무슨 애를 주느냐. 그러나 하나님을 믿으니까 그것이 그의 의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나가니까 그걸 강하게 하고, 그리고 때가 되니까 그가 완전히 회춘하잖아요. 100살 난 사람이 아이를 낳고, 그리고 자기 부인 돌아가신다면 어떻게 됩니까? 100살 넘은 사람이 또 다른 후처를 또 얻잖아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나이 먹었다 그래가지고 기죽을 필요 없어요. 젊어질지어다. 여기 말씀대로 될지어다. 말씀은 청춘을 독수리처럼 새롭게 하신다고 했다. 나는 뭐 여기가 약하고 뭐 여기가 어쩌고 뭐 전립선이 어쩌고 뭐 지난 며칠 전에 제가 동창회가 말이죠. 지금 나이가 75세가 넘었는데 다 하다가 이제 고등학교 동창회장 저보고 하라고 말이지, 목사 보고. 다 까가지고 너 좀 해봐라. 너 뭐 해라. 야, 나는 전립선이 안 좋고 이빨이 탁 빠지고 뭐 고혈압이. 그래서 그 얘기들을 했더니 거기 있는 사람들이 또 다 임원들이 뭐라냐면, 지금 나이에 이빨 좋은 놈이 어디 있고 당뇨 아닌 놈이 어디 있고 고혈압 아닌 놈이 어디 있어? 어? 전립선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다 보내는 거야, 다. 예? 약 안 먹는 사람 저 혼자밖에 없는 거야, 거기에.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신다. 난 하나님께 요구합니다. 하나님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여기 성경에 쓰여 있지 않습니까? 여기 거룩한 빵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나 이거 먹고 있습니다. 하세요. 하세요. 아유, 목사님 이거요. 몰라서 그러시는데요. 관절염이 이게 40년 된 겁니다. 40년이나 100년 돼서도 상관없어. 예수께서 내 관절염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내 모든 가난을, 내 문제를 못 박았다. 밝히라 이거예요. 밝히는데 뭐로 밝혀? 내 뚝심이 아닙니다. 내 결심이 아닙니다. 말씀으로 밝히는 거예요. 그래서 쉬지 않는 기도로 나를 빛나게 하셔야 됩니다. 결심했는데 안 돼. 기도했는데 더 아파. 어떤 자매가 간증을 한 걸 말씀을 드릴게요. 뭐 별거 아니에요. 눈에 알레르기가 왔어요. 알러지가 왔어요. 눈이 막 따갑고 아프고. 눈 아프면 신경 쓰여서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안과 갔더니 이제 약을 줬어요. 그래서 약을 넣으니까 괜찮아졌어요. 아, 괜찮구나. 또 아파. 그래서 또 넣는 거예요. 계속 안과 가는 거예요. 그거를 그냥 몇 년째, 한 3년째 하다 보니까, 야, 내가 이거 약의 노예가 됐구나. 성경에 예수께서 내 병을 다 못 박으셨는데, 내 눈 아픈 것도 못 박았는데, 나는 그대로 하겠다. 나는 거부하겠다. 약도 끊겠다. 그러가는데 더 아픈 거예요. 그냥 막 잠도 못 자겠어. 그냥 막 가렵고 그냥 따갑고. 예수께서 담당하셨다. 담당 밝히는 거예요. 계속. 얼마쯤 지나니까 완전히 깨끗해졌어요. 또 돌아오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보고 다 그렇게 약 거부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약 먹어도 좋아요. 그러나 마음을 밝게 하라. 이게 빛을 발하라. 빛은 딴 데 비치는 게 아니라 나 자신부터 비춰야 돼. 여기부터. 여기가 죽을 상이 되는데 뭐 어디 가서 뭐 위대한 일을 하고 아니에요. 여기부터 비추고. 그 다음에는 세 번째 그 말대로 쉬지 않고 그걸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나쁜 일을 받아들이지 마세요. 암을 받아들이지 마세요. 치매, 막 치매 걸릴까 봐 되게 두려워. 나는 치매를 <laughs> 거부한다. 예수께서 다 담당했는데 나는 죽는 날까지. 그런 분들 많아요. 예배 보고 그 다음에 돌아가시는 거야, 거기서.
내가 아는 분도 그런 분이 있어요. 제가 전도사 때 심방 가가지고 저기 동그랗게 앉아가지고 구역 예배 다 끝난 다음에 주기 논문으로 전도사니까 폐회하겠습니다. 다 끝나고 나는데 다들 고개를 이렇게 드는데 한 분 할머니 95세 된 할머니 한 분만 고개를 숙이고 있는 거예요. 다 쳐다보죠. 고개가 점점 내려가. 예배 마치고 돌아가신 거예요. 우리는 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빛을 발하셔야 됩니다. 필립 브룩스라는 영국의 유명한 목사님 계세요. 그분 책 많이 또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분이 뭐라고 말하냐면 남을 축복해서 받은 것을 주기까지 우리는 절대로 받은 축복을 경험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내 속에 축복이 있는데 축복을 저기 주기까지, 축복하기 전까지는 이 축복이 내게 나오질 않는 거예요. 남 저주해 보세요. 그러면 저주만 달랑 나가는 줄 아세요? 이 속에 벌써 저주 공장에 저주로 충만한 다음에 나가는 거예요, 이게. 축복도 마찬가지. 아유, 저 꼴 보기 싫어. 그러나 축복해 보세요. 여기에 빛이 넘치게 되고 내 얼굴도 환해지면서 그 다음에 축복이 가는 것이고, 축복받을 자격이 없으면 다시 갑절로 내게 돌아온다. 얼마나 좋아요. 우리 주기도만 할 때도 그렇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소서. 내가 남의 죄를 사해야만 내 죄가 사해지나? 아니에요. 내 속에 죄사함의 그 권능을 발휘할 때 그 죄사함이 내게 충만해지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 받았죠? 여러분, 일어나 빛을 발하라. 항상 일어나, 앉아있지 말고 일어나는 게 아니고 항상 일어난 상태가 돼서 항상 빛을 발하세요. 내 마음 지금 점검해 보세요. 그래서 그 빛을 발할 때 간단합니다. 밝히자. 그리고 기뻐하고 감사하자. 축복하자.